안녕하세요. 언제나 아름다움을 찾는 닥터에버스의원 마곡점의 원장 김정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에버스의원 일산점의 이석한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에버스의원 잠실점으로 새롭게 오픈 예정인 정지연 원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해 볼 주제는 바로 volumizer입니다. Volumizer 이름만 들어도 아마 바로 어떤 시술인지 느낌이 오실 텐데요. 말 그대로 꺼진 볼륨을 채워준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저희 닥터에버스 마곡점을 찾아주시는 많은 환자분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 중 하나가 바로 꺼진 얼굴, 볼륨이 소실된 얼굴형입니다. 이 고민들로 볼륨을 채우기 위해서 많이 방문해 주시는데요. 저희 닥터에버스만의 volumizing 비법, volumizer 시술에 대해 오늘 이야기 보려고 합니다. 이석환 원장님, 많은 분이 알고 계시겠지만 volumizer 시술이 무엇인지, 어떻게 환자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주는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닥터에버스의 volumizer 시술은 바로 에이치에이, hyaluronic acid, 흔히 히알루론산이라고 알고 계시는 성분을 이용해서 볼륨이 꺼진 부분을 가장 효과적으로 빠르게, 그리고 통증은 적게 채워주는 시술입니다. 노화로 인해서 생긴 주름이나 탄력을 잃어버린 피부에 우리 몸에 이미 존재하는 친숙한 물질로 이루어진 에이치에이 필러를 주입해서 채워줌으로써 주름 개선과 피부 탄력 회복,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볼륨을 채워주는 시술입니다. 동시에 히알루론산이 물을 끌어들이는 성분인 거 다 알고 계시죠?
네.
히알루론산이 채워지면서 볼륨도 채워지고 수분도 빵빵하게 채워지는 시술이라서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이중으로 높아지는 시술입니다.
네, 주름이나 피부를 채워주는 볼륨 빵빵 시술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에이치에이 필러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도 시술이 가능할 것 같아요. 다른 시술들과 비교했을 때 에이치에이 필러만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자, 일반적으로 얼굴의 형태를 바꾸거나 주름 개선 효과를 보기 위해서 하시는 시술들은 보형물을 넣거나 지방 이식, 실리프팅, 리프팅 기기를 활용한 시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볼륨이 꺼진 곳을 채워주는 volumizing 효과를 얻기에는 에이치에이 필러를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빠르고 즉각적인 변화를 줄 수 있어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에이치에이 필러를 이용한 volumizing 시술은 어, 짧은 다운타임, 즉 시술 직후에 바로 일상에 복귀할 수 있고, 히알루론산 성분의 필러를 사용한다면 어, 시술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필러를 녹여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어, 필러만의 강점입니다.
확실히 원치 않은 결과를 복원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느껴집니다. 그 외에도 혹시 에이치에이 필러를 이용한 volumizer 시술이 효과적인 부위는 어디가 있을까요? 이번엔 정지원 원장님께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눈가주름, 팔자주름, 그리고 마리오네트 선 이 부위에는 주름선의 필러를 주입해서 보다 젊어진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랑 관자놀이, 눈 밑 앞볼, 입술, 턱과 같은 부위는 볼륨을 주어서 보다 입체적이면서도 어려 보이고 부드러운 인상을 줄 수 있어서 이미지 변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시술하면 안 되는 부위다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지만 시술에 주의가 필요한 경우는 꼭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마, 코, 입술 같은 움직임이 많은 부위는 적정한 양의 에이치에이 필러를 사용해서 우리가 표정을 딱 지었을 때 어색하지 않도록 올바른 층에 적합한 양으로 시술하는 것이 중요하고, 프리미엄 퀄리티의 필러를 사용해서 과도한 움직임에도 필러가 피부 밑에서 이동하지 않도록 하는 것 또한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또한 눈밑이나 목주름 같이 피부가 얇은 부위에 시술하게 될 경우에는 햇빛에 반사되어서 피부 속에 있는 에이치에이 필러가 푸르게 보이는 틴달 현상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도 프리미엄 퀄리티의 에이치에이 필러를 사용하게 되면 미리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과 상담 시에 충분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필러를 이용한 volumizing 시술은 환자분과 충분한 설명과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니즈를 파악한 다음에 숙련된 의료진에게 시술을 받으신다면 크게 문제가 될 것은 없다고 봅니다.
시술에 주의를 요구하는 부위는 있지만 자세한 상담이 이루어지고 숙련된 시술자의 기술이 있다면 훨씬 어려 보이고 입체적인 결과를 가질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다면 volumizing 시술에 사용되는 에이치에이 필러에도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정지원 원장님께서는 환자분께 volumizer 시술을 위해 필요한 제품을 고르실 때 특별히 중점적으로 삼는 기준이 있으신가요?
네, 환자분들의 안전과 만족을 위해서 제품 선택도 정말 꼼꼼하게 하는 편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volumizer 시술할 때 제품을 고르는 기준은 자연스러움, 볼륨감, 유지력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자연스러움은 에이치에이 필러 입자가 잘 응집이 되어 흩어지지 않고 밀착되어서 피부층과 잘 어우러질 때의 결과를 말하는데요. 응집성이 좋은 필러의 경우에는 내 피부층과 촘촘하게 밀착되기 때문에 이물감이 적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낼 수 있어서 환자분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시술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제일 중요한 볼륨감이죠. 볼륨을 채워주기 위해서 시술을 했는데 환자분들이 만족을 못하시면 안 되겠죠. 이때는 탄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피부에 적용하는 압력이 양옆에서 그리고 위아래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탄성이 좋은 필러를 골라야지 강력한 volumizing 효과와 원래 주입된 모양 그대로 유지가 잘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지력인데요. 환자분들이 재방문하실 때 실제로 제일 많이 해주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원장님 저 예전에 한 volumizing 시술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때 처음처럼 유지가 안 돼서 속상해요. 다시 그때처럼 볼륨을 가지고 싶습니다. 입니다.
당연히 필러라는 물질은 시간이 지나면서 신체에 흡수돼서 안전하게 몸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 넣었던 양이 그대로 유지되지는 않으실 텐데요. 그때에도 필러의 젤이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고 환자분이 원하는 양으로, 환자분이 원하는 모양으로 잘 만들어지고 유지될 수 있는 필러를 위주로 중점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정재현 원장님께서 말씀 주신 volumizing 시술을 위한 제품을 잘 고르는 기준점에 대해서 저도 참 공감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석환 원장님, 어, volumizing 시술을 고민 중이신 환자분들께나 얼굴의 꺼진 부위에 대해 고민하고 계시는 많은 환자분들께 주실 꿀팁 같은 게 있으실까요?
어, 네, 얼굴에 꺼진 볼륨이나 땅콩형 얼굴이라고 하는 푹 꺼진 관자 놀이와 어, 튀어나온 광대뼈 등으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께는 기본적으로 볼륨을 효과적으로 채워주는 볼류마이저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많은 용량으로 부자연스럽게 볼륨을 주는 것이 아닌 적은 용량으로 범위를 넓혀 주입하면서 얼굴이 작아 보이고 얼굴 윤곽이 매끄러워지면서도 자연스러운 볼륨감으로 시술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즉각적으로 볼륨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닥터에버스 볼류마이저를 추천드립니다. 또 하나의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관자놀이에 필요한 볼륨이라는 게 있는데, 관자놀이 부위에 소량의 에이치에이 필러를 주입하면 요즘 흔히 원하시는 올라간 눈꼬리, 눈가 리프팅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관자놀이는 눈가 옆 부위이기 때문에 잘 움직이지 않고 밀착되는 브랜드의 필러를 선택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자연스럽게 볼륨을 채워서 훨씬 탄력 있어 보이게 리프팅 효과로 어, 뚜렷한 이목구비를 완성시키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볼류마이저 시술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방문해 주시는 분들은 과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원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닥터에버스의 volumizer 시술은 환자에게 필요한 용량만큼 맞춤형 volumizing 시술이 가능하다고 하셨고, volumizing 시술에서 가장 중요한 숙련된 시술자도 계신 저희 닥터에버스 의원에 방문하시면 원하시는 볼륨, 탄력, 리프팅 모두 만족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자연스럽게 피부 볼륨은 물론 촉촉한 피부, 탄력까지 채워줄 수 있는 volumizer 시술에 대해서 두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아름다워지는 행복 가득한 닥터에버스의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